안녕하세요. 선화보살입니다.
자, 일전에 그 호산 심보배 선생님을 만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
네.
어, 그때 이제 점보러 간 것까지만 말씀을 해주셨는데, 호산 심보배 선생님께 점사를 보고 이렇게 제자가 된 것도 한번 둘러서 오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 네네.
예, 그 사연을 얘기를 해주신다면.
선생님께 회원군 날짜를 잡고 하루 이틀 정도 계속 신랑하고 신랑이가 계속 있었죠. 그러니까 나 다른 데도 한번 찾아가서 점사를 보자라는 말이 계속 있었는데 나는 그 말이 굉장히 싫더라고요.
음,
왜냐면 어르신, 그러니까 바르게 가시는 제자들도 많지만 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냥 말로만 점사를 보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?
음,
그래서 거기에 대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됐었어요.
음,
옳지 않은 데 가서 잘못 휘두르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게 될 것 같아서. 그러다가 저녁에 누워 있는데 신랑이 그 말을 해서 유튜브에 나오는 선생님 한 분이랑 또 본인이 아는, 신랑이 아는 지인이 경기도 무속인 하나 있다, 한번 가보자 이래갖고는 유명 무속인은 그 당시에는 예약 자체가 안 됐어요.
음.
두 달 넘게 기다려야 된다고 하고, 또 이분은 뭐 바로 될 것 같더라고요.
어,
그래서 할아버지께서 제가 한 느낌이 계속 그때는 있었거든요.
음,
괜찮다, 괜찮다라는 느낌을 계속 주셨어요. 그래서 바로 볼 수 있는데 그 신랑하고 같이 날짜를 잡고 그, 그 당일인가 그 다음날에 바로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사를 보게 되었죠. 점사를 보는데 그때 굉장히 뭐라도 이렇게 톡 건드리면 제가 확 터지는 그런 상태였거든요.
음,
근데 거기 갔는데 또 애기님들도 나오고 그 무당들이 한마디 하면 이렇게 탁 터지는, 그때 확 터져버렸어요.
음,
예, 애기도 나오고 또 저희 아버님이 나오셔갖고 굉장히 많이 우셨거든요.
음,
굉장히 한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푸니까 아, 이 무당이 그래도 그냥, 그냥 무당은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, 신랑이 해원굿을 날짜를 잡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, 그 무당이 빙의가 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해원굿 겸 빙의굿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날짜를 잡고 그냥 해원굿을 하게 돼버렸어요.
거기에서요?
<laughs> 근데 만약에 신을 받는다고 하면, 신을 받는다고 하면 선생님께 해야지, 그 마음은 변함이 없었어요.
어,
그래서 해원굿을 하고, 근데 해원굿을 할 때 감흥이 안 왔어요. 그 느낌이 그냥 상을 차려지고 무당이 경문 읽고 뭐 제 앞에서 뭐라 뭐라 하고 하는 게 그냥 무당 혼자서 노는 느낌?
음,
그러니까 저한테 한 번도 뭘 실어서 해주는 그런 게 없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놀고 끝내는 느낌.
형식적인, 네.
네. 그냥 뭘 막 치긴 치던데 그런가 보다 하고 <laughs> 그러고 끝났어요.
<laughs>
<laughs> 그게 끝나고 나자마자 집에 가는데 그 며칠 동안 제가 받았던 느낌이 싹 사라졌어요.
음, 음,
왠지 허탈감, 상실감, 뭔가 허전한 느낌? 그런 게 막 그때부터 몰려오더라고요. 며칠이 지났는데 꿈속에서 <laughs> 제가 꿈을 잘 안 꾸는데 그 조상님들 호선생님 얼굴을 비춰주시더라고요.
음,
산왕사에 왔는데 선생님께서 제가 그 방에 들어가 있더라고요.
음,
안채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 본 적이 없는데 그냥 방 안이었어요.
음, 음,
산왕사 방 안이었는데 제가 앉아있는데 선생님 들어오시더니만 너 왜 안 오나? 왜 안 오니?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나중에 올게요 이러고 말았죠. 근데 그 비슷한 꿈들이 한 두 번 더 있었거든요. 그 나중에는 어떤 성 같은 게 쭉 이렇게 중국의 길, 만리장성 같이 이렇게 이렇게 줄이 쭉 있는데 사람들이 줄을 쫙 서 있는 거예요. 그 저도 한 중간에 서 있었는데 신랑이랑 같이 점사를 보고, 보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. 얼마 지나지 않아서 딱 들어갔더니만 호산 스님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.
음.
그러면서 니 왜 안 오노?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또
<laughs>
나중에 갈게요 이러고 꿈이 바로 깼었어요. 그래갖고는 아, 나를 기다리시고 계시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았죠. 그러고 있다가 또 가만히 있으니까 선생님이 안 찾아가고 기도도 안 드리고 하니까 이제 무서움을 주시더라고요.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잘 저녁에도 막 잘 다니던 길인데 갑자기 확 무서움이 몰려오는데 막 뛰어 사 층까지 올라갔죠. 올라가서 갑자기 눈물이 확 쏟아지더라고요. 그 무서움이 잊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아니요, 실제로.
꿈에서요?
<laughs> 예, 실제로 그랬어요.
어,
막 울었어요. <laughs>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초저녁에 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기도도량 기도도량 이게 속에서 기도도량 기도도량 이상하게 그게 굉장히 크게 와닿더라고요. 기도도량 기도도량 기도하라는 거겠죠. 그래갖고 이게 안, 안 되겠다 싶어갖고는 다시 김선녀 보살께 점사를 보게, 보러 가게 됐어요. 거기 가서 점사를 보니까 <laughs> 부정 탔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.
내가 처음에 점사를 볼 때 굿도 함부로 안, 하면 안 된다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몰랐냐고. 어, 몰랐다고 그땐 어떻게 된지 생각이 안 났었고 <laughs> 그래 됐다고 기도를 하라 하더라고요. 기도 열심히 하라고. 그래갖고 기도를 한 네 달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어디서요? 서울.
서울의 북한산에 예, 우이동에 있는데 거기 다녔는데 진짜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 출근했다시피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.
음.
처음엔 낮 기도를 시작을 하다가 차츰차츰 밤 기도를, 자시 기도를 계속하고 나오는 차편이 좋지 않아서 그냥 낮에 네 시쯤 도착하면은 그 다음날 새벽 네 시에나 네 시, 다섯 시에 나오고 그랬어요.
와, 그래 오래 기도를 하셨어요?
예, 예, 예. <laughs> 살았죠, 그냥 거진.
음.
그러고 기도하다가 갑자기 뭔가가 제 몸에 확 무언가가 무거운 게 확 실리더라고요. 무거운 게 확 실려갖고 호산 선생님께 한번 점사를 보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께 바로 예약을 잡고 며칠 뒤에 점사를 보러 갔죠. 점사를 보러 가서 얼마 전에 왔지 않았냐, 한 일 년 전에 왔지 않았냐. 그러니까 제가 가자마자 또 울더라고요.
음.
할머니께서 오셨겠죠. 왜 그때 안 오고 어? 또 지금 왔냐라고 하셔서 그때 선생님이 바로 날짜를, 회원군 날짜를 잡고 그, 예, 곧 진행을 했습니다. 회원군 날짜를 잡고 또 신랑한테 또 처음부터 다시 얘기를 해야 되고 또 싸울 건 뻔한데, 아, 회원굿은 그냥 몰래 기도 간다고 얘기를 하고 그냥 울산에 몸을 싣고 회원굿을 하러 갔어요.
그때 이제 처음에 잘못된 굿이라고 이제 말씀하신 굿하고 이게 호산 심보배 선생님한테 받은 회원굿 할 때하고 어떻게 좀 다른 점이 있었나요?
네. 그 전에 경기도에서 했던 굿은 그냥 제 몸에 실리지도 않고 그냥 쳐다보기만 이래 봤어요. 무당이 하는 거. 무슨 공수를 뭐 주고 했는데 그게 다였고, 선생님은 굿을 시작을 하고 나중에 나한테 이게 실린 신을 끌어내서 놀게끔 해주시잖아요.
다른.
풀게끔.
네.
그게 달랐죠.
그때 동자님 실리셔가지고 계속 웃으셨던 것 같은데 헤헤헤헤 이렇게.
<laughs> 네.
<laughs> 에헤.
개구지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때 좀 많이 놀았죠.
음.
무당도 아무 무당집에 가면 안 되겠구나. 굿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. 굿도 잘못하면 집안이 뒤집어지니까 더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또 선생님도 잘 만나야겠구나. 예, 그걸 느꼈고, 그런데 제가 해원굿을 그 남의 집에서 해원굿을 하고 그 내 사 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에 기도를 저 혼자 올리지 않, 않았습니까?
네.
그동안에 그 전에 이 다른 무당에 가서 굿을 한 게 제 중심이 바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 중심이 바르게 쓰고 바른 거를 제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선생님을 바라보고 바로 기, 굿을 했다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중심을 잡지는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그 사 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 중심을 잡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지금 꾹 쭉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이번에 이렇게 이제 신굿을 할 때는 언니랑 동생분이 반대를 많이 안 하셨는지요?
네. 언니한테 연락을 안 했어요. 해원굿을 하고 이제 신굿 날짜를 잡았는데 이제 이거는 시-, 나중에 차후에 법당을 차려야 되고 해야 될 부분이 있어갖고 이거는 신랑하고는 결판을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. 그래갖고는 신랑한테 또 얘기를 하니까 <laughs> 처음엔 말대꾸를 또 안 하더라고요.
음.
그 또 하루 이틀 지나고 나서 내가 문자를 날렸죠. 나는 신의 길을 가야 한다. 그리고 애들 때문에 뭐 걱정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애들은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님들께서 어, 더 좋게 해주시려고 살려주시러 오신 거다. 절대로 애- 애들이 뭐 혼사길이라든지 직장 가 다니는 거에 대해서 절대로 해방 놓지 않는다. 살려주신다. 제가, 제가 그거를 강조를 했죠. 그 너무 제 주장이 강하니까 신랑도 안 되겠구나 <laughs> 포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나중에 그래, 네 뜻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신굿을 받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선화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